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힐링 친구의 헤라.
클로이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힐링 친구 채널을 구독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많이 부족하고 저희 얼굴을 보는 게 어색하기도 하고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눌러주세요 하는 말도 너무 어색했지만 <laughs> 저희는 단 하나 진심을 전달하고 싶다는 <laughs>
그거밖에 못해요.
네, 그거 하나로 버텨왔는데 <laughs> 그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클로이님 하실 말 없나요?
유튜브를 통해서도 여러분을 만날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간혹 재밌게 보고 있다, 이제 응원해 주시는 거 보면서 좀 깜짝깜짝 놀라기도 했어요. 그래서 봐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감사하고 부족한 모습이 좀 부끄럽지만 지금까지 했던 것을 추억으로 잘 간직하겠습니다.
오늘은 마지막으로 2번 유형의 2번 에너지의 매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 유형의 본질은 그 말 그대로 사랑과 달콤함, 네, 젖과 꿀이 흐르는 네, 그런 느낌이 2번의 본질이에요.
네. <laughs> 네.
2번의 본질은 제가 에니어그램 이 수업을 할 때마다 가장 설명하기가 좋은, 네, 2번 유형이 옆에 이제 가깝게 계시면 아, 이 젖과 꿀 이렇게 바로 이해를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왜 그렇죠?
네, 눈에서도 꿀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이렇게 얘기하시기도 하고, 네, 이제 2번이 있으면 마치 진짜 젖이 많은 것처럼 먹는 게 넘쳐나기도 하고요.
<laughs> 네. 맞아요. 정말 그래요.
네. <laughs> 그래서 2번의 본질은 꽤 많은 분들이 잘 이해하시지요. 그런데 제가 이제 2번 유형 분들에게 여쭤보면 헉, 사랑이라고요? 그건 너무 어려운 개념인걸요?
그래요?
이렇게 말씀하실 경우가 많아요.
<gasps> 정말요?
왜냐면 본인의 본질이시기 때문에 잃어버린 거라 어려운 개념이 돼버리신 거죠. 네.
하지만 그렇겠네요. 자기 그거에 대한 이유 없는 그런 갈망, 계속 찾음, 추구는 있지만 그게 뭔지는 아무리 다른 사람이 쉽게 정해놔도 나는 좀 잘 모르겠는 그런 건가요?
네. 그럼요. 네. 네. 그리고 너무나 찾고 싶고요. 사랑을 받고 싶고 너무나 사랑을 찾고 싶고 어딘가에 그것이 있을 것 같은. 네, 그게 본질이지요.
그렇군요.
네.
그런 본질을 가진 2번이 지닌 매력은 무엇일까요?
정말 2번이 어떤 공동체 안에 있으면 아, 정말 이제 그분을 거의 중심으로 돌아간다.
<laughs> 그렇죠.
네, 그분이 없으면 안 돌아갈 것 같은.
<laughs>
<laughs> 과연 누가 우리를 먹여 살릴까 이런.
항상 먹을 것을 준비하고 넉넉하게 늦게 오는 사람도 다 챙기고 좀 그런 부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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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정말 고마움이 느껴지죠. 그랬을 때 이제 어쩔 때는 좀 우리의 일을 좀 미루기도 하는 것 같고요.
네.
저분이 좀 해주시겠지.
<laughs>
네, 이런 것도 있어서 정말 좀 그 공동체 엄마 같은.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려운 일이 생기면 이번 에너지가 탁 떠올라요.
아, 그렇군요.
내가 어려움을 얘기하면 정말 발벗고 나서주지 않을까? 네, 그런.
내가 힘들다 그러면 어느 날 이제 나한테 밥을 해서 주거나 먹을 걸 챙겨주거나 아이들을 좀 돌봐주거나 그런 건가요?
네. 네, 그럴 것 같은. 네, 그래도 저분만은 이해해 줄 것 같은 그런 에너지의 매력이 있지요.
<laughs> 그렇군요.
네. 클로이님 안에서는 어떤 이번 에너지가 꿈틀대십니까?
저는 정말 이번들처럼 넉넉하게 막 음식을 준비하진 않는데 아이들이랑 주로 만나니까 친한 가족한테는 음식 식사 대접을 좀 잘 했던 것 같아요. 그게 잘 차려진 식사가 아니라 집에서 김치가 오고 이럴 때는 갑자기 다 불러가지고 김치 왔으니까 우리 집에서 밥 먹자 해가지고 그냥 쌀밥에 김치 <laughs> 그런 거를 그냥 했는데 어느 날 어떤 분이 저희 집에서 먹었던 뭐가 너무 맛있어서 아직도 기억이 난대요.
네.
근데 저는 사실 그게 뭔지 잊어버린 거예요.
네.
근데 그럴 때가 좀 제가 이번 에너지를 쓰는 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이제 저희 아이들한테 좀 엄한 편이기는 한데 그래도 침대에 같이 누워서 뒹굴거리고 이럴 때는 막 절로 혀가 짧아지며 <laughs> 오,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이렇게 하는 순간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laughs>
그런 게 아마 엄마만 갖고 있는 독특한 그런 푸근함? 따뜻함?
네.
막 응석을 받아줄 것 같은 그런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
네.
그게 이번 에너지일까요?
저도, 그것은 사실은 뭐가 맞다, 그르다가 없으니, 잘 모르겠으나, 저도 이제 엄마로서 아이들을 우쭈쭈 하면서 물고 빨 때, <laughs> 아이들 입장에서 그게 젖과 꿀이 아닐까.
<laughs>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엄마로서 사실은 아이들한테 음식을 해주는 것도 젖과 꿀이지만, 그런 정서적인 젖과 꿀을 주는 것도 이번 에너지가 아닐까. 네, 그리고 아이들한테는 가끔은 그런 게 더 중요할 때가 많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우쭈쭈 우리 아가 우리 쭈쭈쭈 막 이런 느낌.
<clears throat> 네.
네. 그래서 이런 걸 할 때마다 굉장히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은 저도 많이 받는 것 같은 아이들한테. 네, 이게 일방적으로 이제 부모라서 엄마라서 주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저를 더 따뜻하게 안아줄 때 가끔은 이제 퇴근하고 가서 아이들을 막 일단 부벼야 뭘 할 수 있을 것 같은. 네, 그래서 아, 정말 이 젖과 꿀은 누구에게나 필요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지요.
<laughs> 그것을 매력으로 갖고 있는 2번 에너지.
네, 없어서는 안 될 엄청나게 우리의 삶에 중요한 에너지지요.
<laughs> 네.
네, 오늘 이 방송을 보신다면 젖과 꿀이 흐르는 <laughs> 네, 가족, 가정이 되기 위해서 조금 더 살을 부비고 조금 더 예쁘다고 해주고 조금 더 혀 짧은 소리 하는 <laughs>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